이 문제에서 우선 z를 a 플러스 bi, a랑 b는 실수고 이렇게 놓으면 z의 켤레는 a 마이너스 bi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선 이 식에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보면 이 마이너스 i 곱하기 a 플러스 bi에다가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아이 곱하기 a 마이너스 bi 값은 이가 됩니다. 여기서 a와 b는 실수이기 때문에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나눠서 정리를 해보면 우선 이 식은 실수 부분은 이 곱하기 a하고 일 곱하기 b에다가 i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b에다가 i제곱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실수 부분은 이 에이 플러스 b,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비에이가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실수 부분은 이에이에다가 삼 곱하기 마이너스 b 곱하기 i제곱에 마이너스 일을 해서 이에이 플러스 삼비 제곱, 거기에다가 허수 부분은 삼, 삼 곱하기 a에다가 이 곱하기 b를 해서 삼 에이 마이너스 이비 i가 됩니다. 이 값은 이와 같은데 여기서 이게 실수 부분이고 실수 부분이고 이게 허수 부분, 허수 부분인데 이게 항등, 항상 성립, 이게 항등식이 되어야 하므로 이에이 플러스 b에다가 이에이 플러스 삼비를 더한 값은 이와 같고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비에다가 삼 에이 마이너스 이비를 더한 값은 영입니다. 각 식을 정리를 해보면 사 에이 플러스 사비는 이가 나오고 여기에서 이에이는 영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a는 영, b는 이분의 일이 나와서 답은 이분의 일 i가 됩니다.